1. 종묘, 종로 157. 종묘는 조선 왕조의 역대 국왕들과 왕후들의 신주를 모시고 제례를 봉행하는 유교 사당이다. 서울시 사적으로 지정되어 있고 위치상으로 창덕궁과 창경궁의 남쪽에 인접해 있고 경복궁 동쪽에 있다. 종묘는 1395년 10월 조선 태조 때 지어졌다. 종묘의 소장 문화재는 정전, 영녕전, 종묘 제례악, 종묘 제례가 있으며 종묘의 건축물들과 600여 년간 제례 행사를 지내온 가치가 인정되어 1995년 12월 유네스코 세계유산으로 등재되었다. 정전에는 정식으로 왕위에 오른 선왕과 그 왕비의 신주를 순위에 따라 모시고 영년전에는 추존된 선왕의 부모나 복위된 왕들을 모셨다. 그리고 정실의 출생이 아닌 왕이 그 사친을 봉안하는 사당으로서 따로 국묘를 두었다. 종묘의 제사일은 사계절의 첫 달 상순, 정초 단오 한식 추석, 동지의 납일과 매월 상망일로 정하였다. 종묘 제례악은 2001년 유네스코 인류구전 및 무형유산 걸작으로 등록되었다. 종묘는 사직단과 함께 조상에 대한 예절을 매우 중요하게 생각했던 조선의 정신을 보여준다.
종묘로 들어가는 입구입니다. 종묘, 조선 왕조의 제사를 담당했던 공간입니다. 향대천 앞쪽에 있는 연못입니다. 공민왕의 신당입니다. 조선 왕조의 사당에 고려의 임금이 모셔져 있다는 것이 좀 특이하긴 하지만 고려 말의 마지막 왕이었던 공민왕 사당이 여기에 있습니다. 전사청 일원입니다. 전사청 내부를 보고 있습니다. 영년전을 옆에서 바라보고 있습니다. 뒤쪽에 큰 나무가 있습니다. 영년전 내부입니다. 영년전을 앞쪽에서 바라보고 있습니다.
영년정 밖에서 바라보고 있습니다. 정전입니다. 공사를 하고 있지 않는 구역입니다. 정면에서 바라봤을 때 우측편입니다.
창덕궁 율곡로 99. 창덕궁은 서울시 북악산 왼쪽 봉우리인 응봉자락에 있는 조선시대 궁궐로 동쪽으로 창경궁과 맞닿아 있다. 경복궁의 동쪽에 있어서 조선시대에는 창경궁과 더불어 동궐이라 불렀다. 창덕궁은 비교적 원형이 잘 보존되어 있는 중요한 고궁이며 특히 창덕궁 후원은 한국의 유일한 궁궐 후원이라는 점과 한국의 정원을 대표한다는 점에서 그 가치가 높다. 1997년에 유네스코가 지정한 세계문화유산으로 등록되었다. 창덕궁은 고려시대 궁궐의 전통을 이어받았고 개성의 송악산의 만월대처럼 자연지형에 맞추어 산자락에 지어졌다. 창덕궁은 임진왜란 때 소실된 이후 다시 지어졌고 1868년 경복궁이 다시 지어질 때까지 경복궁의 역할을 대체하여 임금이 거처하며 나라를 다스리는 정궁이 되었다.
진선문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인정문 앞입니다. 인정전을 정면에서 바라보고 있습니다. 예전에 신하가 임금을 알현하기도 했던 것이고 외국의 사신들이 왔을 때 사신들을 맞이했던 공간이기도 했습니다. 남산 서울 N타워가 보이고 있습니다. 네, 천장에 약 재료들이 대롱대롱 매달려 있네요. 내의현 주변의 궁입니다. 통풍이 되도록 아래쪽에다가 바람구멍을 만들어 놓은 것이 인상적인 건물입니다.
규장각입니다. 인정전을 측면에서 바라보고 있습니다. 정면에서 볼 때와 또 다른 각도와 곡선미가 느껴집니다. 앞들 마당과 들어오는 입구입니다. 규모만 봐서는 조금 부족하긴 하지만 중국 북경에 있는 자금성하고 비슷한 형태를 취하고 있다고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인정전 내부인데요. 바로 정면에서 바라보고 있습니다. 임금과 신하들이 대면을 했던 곳이기도 하고 외국의 사신들도 와서 이곳에서 생활을 했다고 하는데 규모나 내부의 인테리어가 세밀하게 만들어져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선정문입니다. 왕이 공무를 보던 곳입니다. 아침 조례부터 공무를 보고 보고를 받던 곳 선정전입니다. 저기 보이고 있는 선정전이 있습니다. 자, 이곳에서 임금이 예전에 신하들에게 연회를 베푸는 장소이기도 했습니다. 대조전 앞쪽에 있는 건물입니다. 오래전에 온돌 시스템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상량전 안쪽에 돌 조경들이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3. 창경궁. 창경궁로 185. 창경궁은 조선 성종 때에 건축하였다. 창경궁은 서쪽으로 창덕궁과 붙어있고 남쪽으로 종묘와 통하는 곳에 자리하고 있다. 고려의 국세를 넘겨받은 수창궁의 청심전과 동일한 이름의 정자를 가까이하고 있다. 조선시대에는 창덕궁과 함께 동궐이라고 하였는데 담장 하나를 사이에 두고 서로 붙어 있으면서 서로 보완하는 기능을 가지고 있었다. 창경궁의 원래 이름은 수강궁으로 세종이 즉위하면서 상왕인 태종을 모시기 위하여 지은 것이다. 1963년 1월에 사적 제123호로 지정되었고 1983년에는 일제강점기에 격하된 동물원과 식물원을 서울대공원으로 옮기고 이름도 창경궁으로 되찾았다.
통명전입니다. 양화당, 왕의 침실과 거소 등으로 사용이 되었던 곳입니다. 경춘전입니다. 숭문당입니다. 명정전 앞들입니다. 명정전 안쪽입니다. 창경궁 명정전, 문정전입니다. 명정문 앞쪽에 수로길입니다. 명정문, 보물로 지정이 되어 있는 명정전 앞쪽의 풍경입니다. 남아있는 궁궐 중에서 원형이 잘 보존되어 있는 곳입니다. 창경궁 입구입니다. 대춘당지, 소춘당지. 앞쪽에 보는 게 대춘당지입니다. 원래 뒤쪽에 있는 소춘당지가 원래 연못이었습니다.
창경궁 내에 있는 온실입니다. 호수 큰 것과 작은 것 지나서 뒤쪽에 있습니다. 온실 내부로 들어왔습니다. 큰 연못, 작은 연못 두 개를 지나서 온실이 있고 그 옆쪽 뒤쪽에 있는 관덕정입니다. 성종대왕의 태실비입니다. 태실비를 앞쪽에서 바라보고 있습니다. 저 멀리 우측 위에 남산N타워도 보이고 그리고 창경궁의 건물들이 보이고 있습니다.
퀴즈 1. 종묘는 제례를 봉행하는 유교 사당이다. 2. 창덕궁과 창경궁은 조선시대에 건축된 궁궐이다.